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꿀팁을 전해드리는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캠프 신경입니다. 아, 요즘 서울은 다시 전세 상승세가 심하여 어려운 서민들이 서울에서 쫓겨나 경기도 외곽으로 피난을 오고 있습니다. 아, 경기도 외곽 지역에 작은 집이 있더라도 함부로 팔지 마시고 부동산 시장을 지켜보시거나 부동산 힐링캠프에 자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 사 년의 아파트 시장은 아무것도 된 것은 없고 마지막에 공급책이 그나마 약발을 받아 여기저기서 사전 청약과, 어, 민간 분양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시급한 문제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토지 시장을 예의주시하는, 음, 하라는 권고를 드립니다. 아, 여유가 있으시거든 지금이라도 토지 투자의 끈을 힘껏 당기십시오. 아, 땅은 가마솥과 같은 것이어서 빨리 식거나 더워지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음, 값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땅이 비좁아 현재 수도권 땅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아, 단 한 평이라도 얼른 땅을 가지십시오. 어, 서울의 아파트 부족으로 인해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는 날마다 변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촌은 물론 공장 등 산업도시화로 빠르게 변모하는 모습을 매일 겪고 계시죠. 어, 따라서 수도권 중에서도 항구를 끼고 있는 평택의 변모는 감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어, 평택 항구가 네 배로 커지는 확장 공사는 지금 육 년째 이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오, 육 년 더 걸려야 공사가 마무리됩니다. 어, 항구가 네 배 커지면 부산항과 규모가 같게 되어 동남아 최고의 항구가 됩니다. 아, 또 평택항에는 일명 꽃도시로 소문난 여의도 교-, 어, 규모의 화양경제 신도시가 들어섭니다. 아, 인구 약 육십만 명의, 어, 신도시가 살기 좋고 교통 편리한 도시로 꾸미기 위해 이미 공사를 시작했고, 어, 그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평택항과, 어, 화양경제 신도시는 교통면에서도 일 등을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의도를 출발하는 복선전철은 안산, 송산 그린시티, 향남, 안중을 거쳐 아산인주, 충남도청, 홍성에 이르게 되며, 어, 그러면 여의도에서 홍성까지는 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아, 여러분, 지금, 음, 우리나라 실정으로 봤을 때 개발이 되고 있는 평택 등 수도권 지역은 투자하기가 아주 좋고 투자를 시작할 때 돈이 많이 들지 않아서 아주 좋습니다. 젊었을 때 고생했다 할지라도 나이 들어서 잘 살면 그게 바로 인생의 보람 아니겠습니까? 토지 투자도 길을 잘 알고 투자해야 합니다. 토지 투자의 길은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 캠프가 최고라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시죠? 어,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 캠프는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여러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상담 예약 전화는 공삼일 육팔일 육육이칠 번입니다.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고, 음, 부동산 힐링 캠프는 언제나 여러분이 부자 될 때까지 항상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